그거 알아? 오늘은 경제 뉴스에 자주 나오는 기축통화에 대해 얘기해줄게. 뭔가 어려운 단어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우리 지갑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개념이야. 일. 기축통화, 넌 누구냐? 기축통화란 전 세계 사람들이 무역이나 투자할 때 주로 쓰는 공용 화폐를 말해. 현재 가장 대표적인 기축통화는 미국 달러지. 아니, 왜 달러냐? 고. 달러는 전 세계에서 안정적으로 인식되는 화폐라서 나라들끼리 거래할 때도 달러로 가격을 매기고 자산을 보관할 때도 많이 써. 쉽게 말해 달러는 글로벌 통화의 대빵인 셈이야. 이. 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됐는데? 이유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부터야. 전쟁 끝나고 미국이 세계 경제를 주도하면서 전 세계에서 미국 달러가 많이 쓰이기 시작했어. 게다가 미국 경제는 크고 달러가 안전하다고 믿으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나라들도 달러를 기축통화로 받아들이게 된 거지. 지금은 세계 무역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달러로 이뤄지니 어마어마하지? 삼. 기축통화가 왜 중요해? 달러가 기축통화라서 우리나라 같은 다른 나라들은 무역할 때 달러를 준비해둬야 해. 석유, 금 같은 걸 사고 팔 때도 대부분 달러가 필요하지. 그래서 달러 가치가 오르면 물가도 올라가고 환율도 변동이 생겨. 특히 수입 물가가 오를 수 있어서 우리나라 소비자들 지갑에도 영향이 크지. 또한 기축통화국인 미국은 엄청난 혜택을 받아. 돈이 필요하면 달러를 찍어낼 수 있거든. 우리가 원화만 찍어내면 환율이 급등하고 물가가 불안해지지만 미국은 기축통화 덕분에 큰 문제 없이 자금을 조달할 수 있어. 이게 바로 기축통화의 특권인 거지. 사. 달러 말고 다른 기축통화는 없어? 달러가 가장 강력하지만 유로 이유알, 엔화 제이피와이, 파운드 지비피, 최근엔 중국 위안 씨엔와이도 기축통화로 조금씩 자리 잡고 있어. 그래도 여전히 압도적인 건 달러지. 그래서 가끔 뉴스에 달러화 강세, 약세 얘기 나오면 다들 주목하는 거야. 정리하자면 기축통화는 전 세계에서 믿고 쓰는 공용화폐고 미국 달러가 대표야. 달러의 힘이 우리 생활에도 영향을 미치는 만큼 앞으로 뉴스에서 달러 얘기 나오면 왜 그러지? 하고 관심 좀 가져보자.